이번에 배우실 동작은 테이블 리프팅입니다. 등 뒤에 손 짚으신 상태에서 다리 가볍게 접어주시고요. 어깨 올라오지 않게 바닥 눌러서 등 수축해서 가슴 활짝 열어줍니다. 턱 당겨주시고요. 무릎 벌어지지 않게 무릎 쪼고 발바닥으로 바닥 꾹 눌러서 올라옵니다. 자, 등과 엉덩이 수축하셔서 골반 앞쪽 펴주시고 가슴 활짝 열어주겠습니다. 자, 지금처럼 어깨에 힘을 빼고 하신다거나 허리를 쭉 처진 상태에서 하거나 무릎이 벌어진 상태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처음부터 등 눌러주시고 발 눌러주시고, 자, 턱 당긴 다음에 엉덩이 수축해서 호흡과 함께 강하게 올라와 줍니다. 엉덩이 힘 들어오는 거, 골반 앞쪽 펴주는 거 계속 신경 써서 반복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.